알리를 알리다.
여러분 안녕? 알리를 알리다입니다. 여러분, 알리에서 초대형 행사를 시작하면 막상 뭘 사야 할지 고민되지 않으시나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초대형 행사 때 사면 좋은 열 가지 제품을 가져왔는데요. 요약해서 안내드리자면 가격이 높은 상품일수록 프로모션을 통해 할인받을 수 있는 금액이 많아지기 때문에 더 이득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기준은 보통 백 달러에서 백오십 달러 정도를 잡으시면 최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진짜 좋은 제품들로만 가져왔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일 번은 알피쿨 사십 리터 자동차 냉장고입니다. 여행을 좋아하시거나 캠퍼라면 누구나 탐내는 아이템, 자동차용 냉장고입니다. 알피쿨은 국내 캠퍼들에게도 정말 유명한 가성비 냉장고인데요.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드리는 제품은 조금 더 프리미엄이 있는 냉장고입니다. 사십 리터나 되는 거대한 용량은 물론이고 냉장고와 냉동고가 구분이 되어 있는 것이 장점이에요. 사십 리터라는 용량이 감이 잘 안 오시죠? 오백 밀리리터 페트병이 무려 서른두 개나 들어가는 용량이에요. 굉장히 크죠? 시거잭을 통해서 전원을 공급할 수도 있고 휴대용 발전기를 통해서도 연결이 가능한데요. 타 제품 대비 전력 소모도 적고 편의성도 많은 편이에요. 끌고 다닐 수 있는 바퀴와 손잡이도 있고 상단부는 테이블로 이용할 수도 있어요. 알피쿨 냉장고 중에서도 퍼포먼스가 좋은 제품이니 꼭 구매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번은 초강력 방풍 토치입니다. 진짜 힙한 물건 하나 소개드릴게요. 제가 살면서 본 토치 중에 제일 독보적인 제품인데요. 방선검과 같은 디자인은 물론이고 성능도 압도적입니다. 이름에 방풍이 들어가는 만큼 웬만한 바람에는 끄떡도 없어요. 화력이 진짜 강합니다. 게다가 부탄가스를 연결해서 쓰는 보급형 토치가 아니다 보니까 한 손에 쏙 들어오고 그립감도 좋아요. 캠핑 가서 이 제품 딱 꺼내면 다른 사람들이 어디서 샀냐고 전부 물어볼 거예요. 그런데도 가격은 구 달러밖에 안 하거든요. 할인 받는 게 좋으니까 다른 제품 구매하실 때 곁다리로 껴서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참고로 연료는 가스를 채워줘야 하는데요. 노즐을 잘 꽂으셔서 채우는 게 좋다고 하네요. 구매하실 때 참고하세요. 삼 번은 조날 이디일 무선 물걸레 청소기입니다. 직구 고수들은 진작에 구매했고 맘카페까지 소문이 나고 있는 청소기를 소개드립니다. 조날에서 만든 무선 물걸레 청소기인데요. 기존에 알고 계신 스팀 청소기 같은 제품이 아닙니다. 말 그대로 쏟아진 오물을 빨아올려버리는 엄청난 청소기예요. 국내 판매량이 워낙 많다 보니 애초에 케이알 플러그로 생산하고 있거든요. 이유 플러그처럼 약간 헐거울 일도 없어요. 그냥 한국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사용하신 분들의 후기는 만족, 대만족인데요. 가격을 떠나서 청소가 너무너무 편해지니까 찐으로 만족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집에서 고생하는 아내분에게 선물해 주셔도 좋고 직접 구매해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옵션에는 이디엘이 제품도 팔고 있는데요. 조금 더 비싸긴 해도 자동 롤러 기능 같은 편의 기능이 추가돼서 더 좋은 제품입니다. 여러분, 이 제품 꼭 한번 써보세요.
사 번은 온열 눈 마사지기입니다. 해가 지나면 지날수록 가장 고통받은 신체 부위가 바로 손목과 눈입니다. 스마트폰 사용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었기 때문인데요. 특히 스마트폰이 생긴 이후로 자기 직전까지 눈이 쉬지를 못한대요. 의사들은 잠들기 삼십 분 전에는 스마트폰을 내려놓으라고 하는데 이게 없으면 다들 잠이 안 오잖아요? 그래서 눈 마사지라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온열 기능이 포함된 마사지기인데요. 스마트 에어백 기능으로 눈 주변을 천천히 그리고 시원하게 마사지 해줍니다. 심지어 노래도 틀 수 있는데요. 사실 노래는 그냥 블루투스 스피커로 듣는 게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마사지 자체 기능은 매우 만족도가 높아서 하루에 한두 번 정도 해주시면 눈의 피로도를 덜어줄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눈을 지켜주세요. 오 번은 초강력 엘이디 손전등입니다. 올해 제가 소개드리는 손전등 중에 제일 강력한 녀석이 나타났습니다. 영상에서 바로 보실 수 있듯이 이 제품을 켜면 정말 환한 낮이 되어버리는데요. 캠핑이나 여행을 나가실 때 꼭 챙겨가셔야 할 제품입니다. 어중간하게 스마트폰 플래시를 켜시다가는 긁혀서 다치거나 발목을 다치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의 또 하나의 특징은 보조 배터리 기능인데요. 스마트폰을 연결하시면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가진 제품들이 많이 출시되는 것 같아요. 한 가지 기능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떨어뜨려도 멀쩡할 만큼 내구성도 좋고 배터리 용량도 엄청 커서 쓸모있게 사용하시기에는 이만한 제품이 없는 것 같아요. 영상 설명란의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육 번은 지그비 스마트 핑거봇입니다. 아이디어 제품 열 가지를 뽑으라면 저는 반드시 이 제품을 포함시킬 것 같아요. 핑거봇, 즉 손가락 모양 로봇인데요. 어디든지 설치해놓으면 원격으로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차고 문을 연다든지 형광등을 껐다가 켜든지 할 수 있어요. 또 원격으로 컴퓨터나 가전제품을 켤 수도 있답니다. 환경에 제한받지 않고 여러분의 무궁무진한 아이디어를 실현시킬 수 있어요. 시리나 구글 어시스턴트를 통해서 음성 제어도 가능한데요. 어디에 사용하시냐에 따라 삶의 질이 압도적으로 올라갑니다. 다만 와이파이가 반드시 집에 설치되어 있으셔야 하는데요. 요즘은 와이파이 없는 집이 없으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을 활용할 수 있는 놀라운 아이디어를 댓글로도 공유해주세요. 칠 번은 롤러형 트레이닝 머신입니다. 옛날에 홈쇼핑에서 정말 많이 봤던 제품 같아요. 롤러형의 트레이닝 머신인데요. 이 제품은 부상 방지나 편의성을 극대화시킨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심이 무너져서 팔꿈치나 어깨가 다치지 않게 도와줄 수 있고 손잡이도 보다 운동하기 편리하게 변형됐습니다. 가격이 너무 저렴한 게 장점인데요. 무려 십사 달러밖에 안 하다 보니 이건 밑져야 본전입니다. 사놓고 운동을 안 하셔도 크게 부담되지 않는 가격이에요. 사실 운동기구라는 게 사놓고 안 쓸까봐 망설이시잖아요? 저도 집에 안 쓰는 사이클 머신이 있는데 부피도 크고 부담스럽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은 수납도 용이하고 부피도 작아서 부담 없이 구매하셔도 좋아요. 올 여름에는 같이 복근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팔 번은 지문인식 유에스비입니다. 여러분, 보안이 필요한 정보는 이제 여기에 넣어보세요. 지문인식을 기반으로 한 유에스비가 있어서 소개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이디어 하나는 정말 참신합니다. 요즘 많이 사용하는 유에스비 C 타입과 A 타입 듀얼 포트를 지원하고 있는데요. 최대 속도는 오백 메가이고 용량은 최대 일 테라바이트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알리에서는 유에스비나 하드디스크를 구매할 때 조심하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제품은 모든 제품에 대해 가짜 용량이나 속도가 보장되지 않을 경우 전액 환불을 조건으로 걸고 있습니다. 게다가 삼 년까지 품질 보증을 해준다니까 굉장히 믿을 만한 것 같아요. 제가 판매자 정보나 다른 판매 물품까지 확인을 해봤는데 꽤 믿을 만한 판매자인 것 같아요. 대체로 평이 좋고 후기도 많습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지문인식은 영 점 오 초 내에 완료가 되고 인식률은 구십팔 점 오 퍼센트나 된다고 하네요. 굉장히 빠르고 정확합니다. 보안이 필요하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구 번은 초미니 태블릿 거치대입니다. 그동안 많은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거치대를 소개드렸는데요. 그 중에 가장 압도적으로 휴대성이 좋은 제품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스마트폰 반만한 사이즈의 접이식 거치대인데요. 정말 컴팩트하고 가벼운 제품인데 스마트폰은 물론 태블릿까지도 거치할 수 있답니다. 제품 설명에 따르면 십삼 인치 미만의 장치까지만 호환이 가능하다는데요. 십삼 인치 이하면 거의 모든 태블릿을 거치할 수 있습니다. 아이패드 중에 제일 큰 제품이 십이 점 구 인치거든요. 휴대성을 강조한 제품답게 디테일한 높이 조절이나 각도 조절은 어려운데요. 그래도 관절이 세 개씩 달려있는 커다란 거치대를 들고 다니는 것보다는 훨씬 나으실 거예요. 색상은 오렌지, 블랙, 실버 세 종류가 있으니 원하시는 색상으로 골라서 구매하세요. 십 번은 전동 코털 트리머입니다. 남성분들은 정말 귀찮고 신경 쓰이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코털인데요. 손으로 뽑다가는 죽을 수도 있고 반드시 잘라주는 게 좋다고 해요. 여자들이 싫어하는 탑 파이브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 제품은 가성비가 진짜 좋은 코털 트리머인데요. 완전 물세척이 가능해서 위생적인 관리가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헤드가 돔 타입이라 칼에 베이거나 다칠 일이 없어요. 브러쉬같이 생긴 타입은 살도 많이 찝히고 다칠 일도 종종 있거든요. 다리털이나 수염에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모양 자체가 코털 전용이라 코에만 사용하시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가격이 너무 저렴하니까 속는 셈치고 구매하셔도 되겠어요. 오늘은 이렇게 열 가지 제품을 소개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행사 기간에 사고 싶은 제품이 있으실까요? 앞으로도 좋은 제품 위주로 소개드릴 테니 즐거운 쇼핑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